엄마 내려온다. 아 간식. 엄마야 엄마야.
아, 앵무새가 있었네.
질들기 됐대.
엄마야.
안녕.
엄마야 엄마야. 냄새 나는가 보다.
안녕.
야. 내려오는 거 봐봐.
안녕.
주인 난다 해요.
어. 엄마 저 찾아온다.
앵무새. 앵무새.
살살 타고 그거 깨맣게 타고 내려온다 야. 저봐라.
야, 앵무새 아니고 소리만 지르던데, 말을 안 하고.
네?
소리만 지르.
앵무새 아니에요.
소리만 질러야.
앵무새 아니에요.
소리만.
예, 앵무새 맞아요.
이 앵무새 아닙니까?
맞아요. 그 말을 안 하는.
응.
앵무새 맞는데, 앵무새.
아까 뭐 가기는 감을 안 준대더나.
어.
지 해코지 한다고.
안녕. 이거 사람이 키우는 거 아닙니까?
네, 제가 키운 루카.
아, 키우는 겁니까? 이름 뭐예요?
루카요.
루카.
루요, 루.
아, 루카.
살살 내려온다 저봐라.
루카야, 이리 와봐.
물고 물고.
루카.
어머나 시다 싶었어. 야.
한번, 한번 내려오라 한번 해보지.
내려오고 있어요.
음, 좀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
예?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
사람 주니까 내려오고 있어.
루카, 루카, 이리 와봐라. 루카야.
다 뭔데 때 막 쫓으려고 해요.
루카.
잡으면은, 지 잡으면은.
아니, 주인이 이리 안고 있을 때 이렇게 살살 만지면 안 됩니까?
아, 그럼 되지.
예, 예.
우리가 잡으려고 가게 콱 쫓고
도로 올라간다.
아. 아, 낯선 사람이 만지면 아무래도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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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하지. 낯선 사람이 만지면. 루카야.